왜? 방금 나 살짝 그거 같지 않았어? 댕댕이들한테 하는 짓. 왜? 야호땅 어제 방종하고 나서 아빠 여우한테 전화 와가지고 혼났어. 연락 안 한다고. <laughs> 걱정된다고.
へとたどり着く。
그래서 아, 잘 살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라요 이랬더니 애교 부리지 마.
江原は 周 到な計画に基づき、あえて痴漢の汚名をか
<laughs> 귀여우니까 애교 부리지 마 막 이러길래 <laughs> 알았다요 이렇게.
サボ、道は開けたぞ。
<laughs>
今行く。
개화났다. 나도 저거 할 줄 알아. 이마이크! 나도 이마이크! 아, 용광. 뭐야, 벽궁. <gasps> 세상에. 깨지는 거 아니야? 와우. 거시기를 차버려. 그게 무슨 소리냐고? 예? 아, 또, 가드 풀어, 이 새끼야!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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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